안녕하세요. 수익은 왕이다 티비의 복리입니다. 이 영상은 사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에 영상을 녹화 중에 있습니다. 어, 아까 오후 시황을 남겼는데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어, 제가 오늘 유니온을 신규 진입했는데 시간외에서 이 점 육일 퍼센트 하락과 함께 대주주 매도 공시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부분과 함께 오월 십일일경까지는 미국 증시가 어, 약세 흐름을 이어갈 확률이 높다라는 제목과 함께 시황 부분을 함께 해서 설명드리기 위해서, 어, 지금 영상을 다시 녹화하고 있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는 어제 지역은행 파산위기 문제가 불거지면서 실적이 기업들이 좋게 나왔는데 그 호재를 반영하지 못했죠. 그래서 일 점 사삼 퍼센트 반등이 나왔다가 결국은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으로 끝났어요. 근데 꼭 이 파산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어, 다음 주 오월 삼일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일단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은행이나 기업, 가계에 영향을 미쳐서 시중 유동성이 다시 감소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세-, 어, 세계적으로 화폐 유동 속도가 마이너스 사까지 떨어진 상태래요. 이렇게 되면 경기 침체가 꼭 왔다고 하는데 이제 아직 이 부분은 확인은 필요하지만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지금 미 증시가 실적 호조에도, 어, 호조에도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걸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미국 부채한도 협상도 있죠. 분봉으로 보면 계속 이 빨간색 이십일선을 맞고 여기서 맞고 이렇게 계속 떨어지는 형태예요. 그래서 나스닥 차트를 잘 보시면 우리나라 코스닥하고 연관성이 가장 높은데 지금 이십일선 밑에 있잖아요. 어, 물론, 음, 오늘 이제 지금 미, 미국 선물이 오늘 영 점 칠 퍼센트까지 지금 오르고 있어서 오늘 일정 부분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바로 되돌리는 흐름은 좀 힘들다. 그리고 이미 이십일선이 깨졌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이 자리를 지키는 게 중요한데 이 자리가 깨지면, 어, 한 단 밑으로 더 내려올 수도 있다. 어, 이렇게 일단은 해외 증시는 시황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월 십일일부터는 왜 오르냐? 그거는 그때 물가지수가 나오기 때문에 내일, 내일 피씨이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나오긴 하지만 그 전월하고 거의 동일할 걸로 보기 때문에 오월 십일일에 어, 소비자 물가지수가 다시 많이 하락된 게 확인이 되면 그때쯤에나 이제 다시 긴축, 어, 긴축이 좀 완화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으로 다시 리바운드가 나올 걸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한국 증시 보시면 코스닥 오늘 하단 연결한 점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하지만 이 반등은 오늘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이 만든 거나 마찬가지. 코스닥 이 점 삼팔 퍼센트 상승인데 이 중에 거의 한 일 점 오 퍼센트는 이 두 종목이 올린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엘에프피, 어, 그 배터리 보조금을 정부에서 지원하는 업체로 선정됐다는 소식에 대반등이 나왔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수급이 좋은 건 아니, 아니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이차전지가 랠리가 나온 시점을 잘 보면요. 테슬라가 급락하다가, 어, 일월 삼일부터 반등한 시점하고 정확히 일치를 해요. 어, 그런데 지금 테슬라 어떻죠? 지금 이 하단 지지라인 깨고 갭으로 떨어져서 음봉인데, 어, 시외에서도 오늘 강하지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 시총이 코스닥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 어, 테슬라 차트를 봤을 때는 오늘 대반등이 한번 나왔지만 계속 갈 수는 없다 이렇게 보고 있고, 또 한국 증시가 가려면 반도체와 바이오 제약을 빼놓을 수 없는데, 바이오 제약, 뭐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런 게 좀 다 약세예요. 수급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좀 들어오다가 바로 빠져버렸거든요. 그래서 좋지 않고, 그냥 반도체라도 가야 되는데 반도체도 좀 어렵게 보는 게 마이크론을 봐야 되거든요. 반도체는 마이크론하고 거의 똑같이 움직여요. 이것도. 네, 반도체 반등 나온 시점이랑 정확히 일치하는데 지금 이 추세선 박스권 안에 갇혀 있는데 어제는 반등이 좀 나왔죠. 구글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실적이 좋아서. 그런데 이 보시면 오늘은 현재 어제 장 끝나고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이 점 육사 퍼센트 하락했는데, 음, 오늘 또 현재 시간외에서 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어요. 그 이유는 반도체 업황이 지금 당장 안 좋기도 하고, 또 미국에서 마이크론 보고 중국에 니네 메모리 반도체 수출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반도체도 힘을 못 받고 있는 거죠. 티에스엠씨도 보면은 계속 떨어지는 흐름이죠. 물론 버핏이 파는 영향이 있긴 하지만 다 이렇습니다. 그리고 뭐 엔비디아나 구글 같은 경우는 이제 배당 수익도 있다니 그 뭐죠? 광고 수익이 많이 늘기도 했지만 네, 클라우드 사업이 좀 잘 된 부분이 있어서 궁극적으로 나중에 반도체 쪽이 저는 간다고 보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좀 흐름이 좋지 않다. 이렇게 보면 조금 국내 증시가 가기 어렵죠. 그리고 기술적 분석상으로 또 일봉상으로도 이십 일이 깨졌지만 삼십 분봉으로도 오늘 도라 과매도 때문에 도라는 나왔지만 여 위로 치고 가려면 미국 증시가 올라야 하는데 좀 그게 힘든 부분이 있다. 그리고 신용잔고가 어제 이백억밖에 안 줄었어요. 아직 이십조 이백억이야. 이 물량이 한번 털리고 가야 돼, 가야지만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금감위에서 증권사, 사, 증권사 사장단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뭐 비투 얘네 관리해라, 신용잔고 관리해라 이렇게 당부를 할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모로 좋지 않은 게 많다. 그래서 오월 십일일까지는 좀 증시 흐름이 좋지 않다. 일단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최근에 지수 하락할 때 좋았던 게 뭐죠? 희토류하고 사료잖아요. 이런 소형 해칭 테마들이었는데 사료는 일단 탈락인 것 같아요. 왜 그러면 어제 국제 소맥 선물 가격이 최저가를 기록했고, 물론 소맥 가격 하락하니까 영업이익이 늘 수도 있지만 이번에 오른 거는 한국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무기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러시아의 보복 조치라는 이슈가 좀 더 크게 작용했다고 봐요, 저는. 그런데 미국에서 어, 오늘 러시아 그 곡물 수출대금 결제를 해라, 해줘라 라고 은행에다 지시를 내렸대요. 그러니까 어, 이제 흑해 협상이 잘 풀릴 가능성이 더 높아진 거죠. 그래서 일단 사료는 탈락이고, 이제 희토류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하고 미국 사이가 안 좋, 안 좋다 보니까 이제 희토류 공급 제한 이슈인데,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물질을 현재 한국에서 어, 삼화전자, 이지, 유니온, 이렇게 유니온 머티리얼 이렇게 세 개사에서만 만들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중국 이슈 불거지고 또 이제 얘네가 다 가벼운 소형주다 보니까 이쪽이 시세를 낸 거죠. 그래서 지수는 좀 당분간 내려갈 수밖에 없다고 보기 때문에 어, 희토류 테마는 아직 유효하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간에서 빠졌지만 제가 오늘 매수한 이유는 백이십 분 봉상 이십일 선을 터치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어, 일단은 진입을 한, 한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런데 시간에서 근데 대주주 매도 공시가 나온 건 제가 계속 전업 투자자이기 때문에 보고 있었는데 세 시 사, 세 시 오십팔 분경이었어요. 그러면 그 뉴스가 나왔으면 처음부터 시세가 빠졌어야 되는데, 어, 예, 네 시 삼십 분까지는 보합권에 있다가 오히려 네 시 사십 분에는 일 점 팔오까지 올랐죠. 근데 그 사이에 미국 선물지수가 계속 올라서 거의 일 퍼센트까지 오르고 또 에코프로 시간에도 막 삼 퍼센트까지 오르고 하니까 이제 어찌됐든 얘네들은 이제 좀 시장과 반대로 가는 섹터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매물이 이제 상승폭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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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다가 막타임, 두 타임에 이제 놀랜 사람들 물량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어, 걱정할 필요 없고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지 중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무작정 들고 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내일, 어, 팔천오백 원 정도를 일단 스탑로스 손절가로, 어, 설정을 하고, 어, 일단 대응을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미국 증시는, 어, 이제 물론 내일 오늘 장 끝나고 아마존 실적 발표가 있긴 하지만 지금은 실적보다는 좀 다른 불안감이 많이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도 보시면 물론 나스닥 선물이 꼭 오른다고 오르는 건 아니에요. 본장이 열려봐야 이제 아는 부분이긴 한데, 그 다우지수 보면 여기서 지금 상단 저항 맞고 음봉 두 개가 크게 나왔잖아요. 그러기 근데 아까 제가 설명드린 노이즈들이 있기 때문에 바로 가기보다는 오월 십일일까지 물가지수 나오기 전까지 한 이 정도까지는 조정을 받는 흐름이 나올 것 같고, 에스앤피 오백도 다우지수랑 거의 비슷해요. 상단 저항 맞고 양 음봉이 크게 두 개 나오면서 이 자리 지지라인은 깼잖아요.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나스닥이 어딨지? 음, 나스닥 한번 볼게요. 예, 지금 나스닥 차트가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는 여기서 영 점 사칠 올랐으니까 거의 한 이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음봉이 워낙 크게 나와서 실적이 호조가 있었는데도 밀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흐름은 좋지 않다. 그리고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도 음, 지금 일봉으로 보면 어, 여기서 이 음봉을 극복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 요즘은 본장 열려봐야지 좀 선물의 그 신뢰도가 좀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어, 육십 분봉으로 보면 이 라인을 계속 이, 저, 이 선에 닿으면 계속 고점 저항 맞고 떨어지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를 돌파해주면 어, 이제 더 갈 수 있다는 뜻인데 오늘 여기서 더 밀리면 계속 이 박스권 타고 내려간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유니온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오늘 시간에 너무 그렇게 신경을 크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 그냥 빠질 거였으면 시간에 공시는 그 전에 훨씬 이전에 나왔으니까 빠졌어야 되는데 막타임에 놀라서 던진 거로 보여지고요. 어, 유니온 머티리얼즈 일 퍼센트, 그 다음에 동국, 동국 알엔에스 일 점 이, 세토피아 뭐 영 점 육팔밖에 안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어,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좋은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음, 그러면 내일, 어, 오후에 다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알림 신청, 구독 신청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